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대시입니다. 마블 퓨처 파이트 이번 영상은 팔월 업데이트로 새로 나온 캐릭터죠. 앱소빙맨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앱소빙맨이 컨셉 소개를 보게 되면은 뭐 이름처럼 강화 물약을 가-, 배경에 보면은 강화 물약을 마시게 어쩌고 해서 접촉한 물체의 성질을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하였다 하고 해서 이름처럼 무슨 앱소빙맨이라 그래서 이름처럼 뭔가를 흡수해가지고 그런 게 어떻게 나올까, 어, 캐릭터가, 신캐릭터가 이미 업데이트 되기 전에 약간은 공개, 공개가 됐었잖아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나올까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지금 보게 되면은 패시브 스킬도 뭐 그냥 별거 없이 슈퍼아머에, 슈퍼아머는 좋아. 뭐 모든 방어력 상승에다가 리더 스킬도 그냥 방어력 상승이고, 티어 투가 뭐 무공, 뭐 이거는 좋죠. 무공 상승, 모속, 치명 상승, 피해량 감소. 그리고 패시브 스킬 강화인데 이거 티어 투 보게 되면은 방어력 사십 퍼센트 상승이야. 그래, 여기까지는 뭐, 음, 그래, 뭐 그냥 딱히 뭐 특색이 없어요. 그래서 뭐 그럴 수 있어. 그 스킬에서 뭔가 absorbing, 뭔가 흡수라는 컨셉을 해놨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액티브 스킬 뭐 그냥 철구, 거대 충돌, 흡수. 그래, 흡수 요거가 뭔가 해놨나 보다 했는데 그냥 물리 피해 반사, 그리고 물리 피해 면역, 뭐 그냥 요 정도예요. 그리고 사 번 대붕괴, 뭐 강철의 속박. 그 여기까지는 뭐 여기까지만도 특별할 거 없는데 스킬 미루기로 한번 보게 되면은 다 살펴봐도 그냥 평범한 물리캐, 어, 라는 세-, 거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딱히 특색 없는 그냥 물리, 물리 캐릭터? 그런 느낌이에요. 어, 넷마블이 <laughs> 그냥 얘는 그냥 쩌리캐로 낸 것 같아. 보면은 아무런 특색이 없, 없는 그냥 물리캐, 물리캐. 앱소빙맨이 뭐 원작에서는 어떻게 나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어, 요거를 구현해낸 거 보면 그렇게 뭐 특색이 있어 보이진 않아요. 아, 뭐 물론 이거 삼 번 스킬을 하면은 이거 뭐냐, 뭔가 흡수를 할 수 있을 것처럼 해놨는데 이게 피해 흡수인 것 같아요. 그냥 밀, 어, 뭐라 그러냐, 물리 피해를 흡수할 수 있게 이거를 본, 본인 신체를 뭔가 좀 변화시켰는데, 이거 그냥 단순히 이거 하나? 변화시켰다고 그래서 그게 얘가 뭔가 좀 구현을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 개인적으로는 어, 이제까지 넷마블이 그래도 캐릭터를 구현해낸 거에 비하면은 좀 실망이 크네요. 아무튼 스킬 보기, 미리 보기로 스킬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일 번 스킬이 음, 그냥 평범한 공격, 공격 스킬이고요. 이 번 스킬. 이 번 스킬은 딱히 기절이라고 붙어있진 않은데 이거를 막타에 때리고 나서 막타에 기절이 이 초 붙어요. 기절이 이 초 붙고요. 그리고 삼 번 스킬. 삼 번 스킬 하게 되면은 물리 피해 면역이랑 물리 반사가 되는데 이거는 스킬을 어, max까지 up하게 되면은 백 퍼센트까지 됩니다. 근데 이게 되게 또 반쪽짜리 스킬인 게 물리 피해 반사잖아. 고로 에너지 피해 있는 애들한테는 요거를 써봤자 소용이 없다 라는 거. <laughs> 그리고 사 번 스킬. 사 번 스킬은 이렇게 해서 막타에 기절이 이 초 붙는다. 사 번 스킬이 나름 그래도 쓸만한 게 뭐냐면은 사 번 스킬 이렇게 돌리면서 애들을 멀리 있는 애들을 모아줘요. 다른 스킬은 뭐 그런 게 없는데 이렇게 퍼져 있는 애들을 이렇게 모아준다. 한 곳으로 모아줘서 이거는 음, 괜찮다. 그리고 막타에 기절도 이 초 붙는다. 그리고 오 번 스킬. 오 번 스킬. 자, 오 번 스킬이랑 다른 게 보이시나요? 오 번 스킬은 한 놈만 이렇게 딱 패는데 사 번 스킬은 사 번 스킬 이렇게 딱 모아주잖아. 어, 모아주니까 사 번 스킬이 오 번 스킬보다는 그래도 좀 더 쓸모 있다는 거고, 오 번 스킬 하면은 처음에 삼 초, 이게 속박인지 기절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사, 했다가 처음에 삼 초 있다가 막 거의 패다가 막타에 다시 또 기절이 이 초 붙는다 라는 거. 어, 그러므로 얘 씨씨기가 이, 사, 오 번이라서 일단 뭐 섀도우 월드보스는 일단은 물리, 어, 공격을 쓰는 애가 블랙 드워프잖아요. 그, 그나마 좀 블랙 드워프의 그냥 요거만 보면은 비벼볼만 할 것 같고, 그나마 또 블랙 드워프가 타노스 빼고 힘든 보스니까 얘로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섀도우랜드 고층은 좀 힘들 것 같고, 저층에 릴레이 정도? 릴레이 뭐 물리 공격 쓰는 애들 일 층? 저층 정도의 릴레이 정도에서 쓸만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논타겟 기술이 하나도 없이 <laughs> 그냥 요거 팔 초로 버티는 애라, 팔 초랑 이거 씨씨기로 버티는 애라 가지고 아무튼 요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킬, 아이고, 스킬은 요거 삼 번, 삼 번 스킬 요거를, 어, 다 올리게 되면은 백 퍼센트로 물리 피해 면역 팔 초가 나오고요. 그리고 칠십 퍼센트 반사가 나오네요.
자, 이렇게 하면, 아, 여기, 여기 나오네. 어, 스킬을, 흡수 스킬을 사용하면 물리피해 면역 효과, 물리피해 반사 효과를 얻게 되어 물리 공격을 하는 영웅을 상대할 때 일방적으로 우위를 점할 수 있게 됐, 있습니다. 뭐 일방적으로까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어, 자, 그러면은 일단은 자사부터 한번 돌아보도록 해봅시다. 자사 꼭. 이거 꼬라지가 어, 생각보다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자사 못 도는 거 아니야? 애매한데? 이거 자사도 못 돌, 자사도 못 돌 것 같아. 이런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아니, 아, 이거 벌써 이렇게 반피가 달리면 어떡해. 야, 이씨. 야, 이거 보스 못 깨는 거 아니야? 아, 불안한데? 아, 불안한데? 어, 일단은, 어, 보스는 깨겠네요. 레이나가, 어, 기절, 속박이나 이런 씨씨기에 걸려가지고, 어, 정신을 못 차리네. 아, 그리고 다행히 보스는 깨네. 아, 다행이다. 야, 근데 너무 불안불안하게 깨는데? 어, 너무 불안불안하게 깨는데, 이거? 어허. 일 분 이 초라. 뭐, 그렇게 뭐 빠를 것 같진 않았는데. 아무튼 요 정도가 나왔네요. 아, 그리고 스펙을 안 봤는데, 스펙이, 어, 상세 정보. 얘가 보니까 방어, 제가 이소를 분노한 헐크의 힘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세트 효과가 방어무시가 기본적으로 있는데도 불구하고 방무가 좀 모자라더라고요. 음, 그리고 뭐 쿨감은 얘가 장, 어, 기본 장비에 쿨감이 있어가지고 요거를 max로 하면은 여기 오십 퍼센트가 나올 것 같긴 한데 이것도 약간 애매하고 이래저래 되게 애매한 캐릭터인 것 같아요. 같이 나온 타이타니아에 비해서. 아무튼 그리고 특수 장비는 내가 안 껴놨는데 특수 장비를 뭐 하나 껴줄까요? 무적? 무적을 하나 껴줄, 껴줘야 되나? 무적 특수 장비를 하나 껴주면은 좋을 것 같은데. 자, 무적 특장 그냥 쩌리, 남는 쩌리 특장 하나, 무적 특장 이거 이 초짜리 하나 줄게요. 자, 그리고 월드보스는 지금 영상 찍는 시점에서 에보니모인데, 어, 에보니모를 한번 해보고, 어, 여기 블랙드워프가 열리는 날 블랙드워프도 한번 시도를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에보니모 어, 가보도록 해보죠.
음, 그래도, 어, 리더를 좀 빠방한 거, 어, 달아줄게요. 예, 둘이 타이타니아 달아주고, 둘이 뭐 또 단단한 연인들 같이 하면 팀 효과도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 공격 요거를, 아, 이거 막 타노스 해도 이거 못 깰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일단 슈퍼빌런 다섯 명, 음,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꼭, 아, 얘 진짜 못 깰 것 같아. 근데 얘는 에보니모가, 아이고, 에너지, 아이씨, 피하, 아이고, 피하는 거 보소, 이거. 아유, 피하는 거 봐, 미친. 삼 번 스킬을 써도 소용이 없어. 아, 오, 야, 오, 위험했다. 아이씨. 뭐 예상했던 거지만은 피 다는 거 보시, 내가 뭐 무빙으로 피한다 그래도 이거 어찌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이거. 아, 역시나. 뭐 예상은 했지만 역시나네요. 이거는 뭐 다시 try 한다 그래도 가망이 없기 때문에, 어, 일단은 넘어갑시다. 어, 자, 다음으로, 자, 블랙 드워프 잡아보도록 해볼게요. 자, 리더는 역시 타이타니아 물공 오십 퍼센트 해서 가보도록 해보죠. 그래도 얘가 물공, 물리 공격하는 애한테 강하니까 뭔가 그래도 잡을 수 있겠죠? 어, 그럴 수 있기를 빌어야지. <laughs> 일단은 가봅시다. 태그 해주고요. 오케이, 물리반사. 오케이. 아씨, 삼 번 스킬 쓰는 게 좀 늦었는데. 오케이. 일단 아, 물리 피해 안 받으니까. 어려, 이렇게. 아, 이거 늦었어. 아, 이거 이게 얘가 삼 번 스킬 되는 게 좀 느리네요. 이렇게 좀 빨리, 빨리 써야겠다. 태그 해주고. 오케이. 자, 물리 저거 끝날 때까지 해주고. 아, 젠장. 괜히 했다. 괜찮아. 이거는 협동 스킬, 어, 아, 협동 스킬을 피하려고 그랬는데.
오케이, 이건 협동 스킬로 피했고요. 다시 또 삼 번 스킬해서, 자, 그게 팔 초 물리 면역인 건 좋은데, 그 시간, 비는 시간, 오케이, 됐어. 비는 시간 이 초가 비잖아. 그거를 어, 딱히, 뭐, 뭐라 그러냐. 그니까 그 시간을, 어, 그니까 채울 게 없어가지고, 피할 게 없어서, 그게 애매하긴 한데, 그, 딱히 무빙으로 피하기도 되게 애매해. 그래도 어쨌든, 깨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깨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뭔가, 어, 최선을 다하긴 했는데, 뭔가 반피 까였어. 오케이, 됐다. 도망가. 방금 협동 스킬로 일단은 피했는데, 협동 스킬 없었으면 죽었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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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됐고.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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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케이. 페이지 넘어갔고요. 아, 어, 야, 씨. 야, 출혈 걸렸는데. 큰일 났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핫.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와, 못 깨는 줄 알았네. 와, 씨. 자, 일단은 깨긴 했는데, 아, 확실히 내가 생각한 대로 블랙 드워프를 깰 수 있긴 했네요. 깰 수 있긴 했네. 음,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으로 섀도우랜드를 가보도록 해볼게요. 일 층. 일 층인데 요거는 뭐 컴뱃 유리로 가야겠죠? 컴뱃 유리로 가는데, 어, 어, 가보도록 해보죠. 당연히 솔플로 갑니다. 물리해주고, 사, 사 초. 자, 뭐, 아, 이거 뭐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를. 아, 진짜? 팔 초 되는 동안 딜을, 딜을 좀 야무지게 해줘야 되는데. 아, 야, 이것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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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핫. 아이고. 야, 힘들다, 힘들어. 힘들다. 일 층, 그래도 일 층은 나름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참나. 됐네요. 깼네요. 깼네. 깼어, 깼어. 깼네요, 깼네. 이 정도면 뭐 깼다고 봐야죠. 근데, 어, 앱소빙맨 얘는 이 이상 시도는 하지 않겠습니다. 이 이상 가, 또, 어, 클리어를 할 수 있을 거라 제가 장담을 못 하겠어요. 제가 웬만하면 <laughs> 이거를 딱 깨고 더 가보겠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어, 더 이 층에서 시도를 해보겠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은 섀도우랜드가 리뉴얼 되면서 더 어려워졌죠. 어려워지고, 일단은 저층에서도 웨이브 모드 나오고 막 난투 나오고 난리도 아니거든. 그래서 일단은 얘는 제가 정해드립니다. 딱 섀도우랜드 일 층용. 일 층용은, 일 층용으로 딱 정해드렸어요. 얘는 섀도우랜드 일 층용이에요. <laughs> 일 층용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야, 얘는. 딱 써보니까 알겠어. 딱 일 층용 정도. 그리고 웬만한 얘를, 어, 그냥 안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뭔가 좀 캐릭터가 남으면은 어, 키워도 괜찮을 것 같은데, 뭐 앱소빙맨이, 어, 애정캐라던가 그러면은 키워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얘는, 아, 되게 애매한 캐릭터라는 거. 네, 일 층용. 네, 일단은 섀도우랜드 일 층용 그 정도. <laughs> 월드보스도 그닥, 그닥이고. 그나마 앱소빙맨을 활용하려면은 월드보스에서는, 어, 블랙드워프 전용 정도의 캐릭터고, 그 섀도우랜드에서는 그 저층 물리 릴레이, 그러니까 컴뱃 릴레이겠죠. 예, 컴뱃 릴레이 정도? 어, 그 정도 아니면은, 어, 딱히 그렇게 쓸모가 있는 캐릭터는 아니네요. 써본 결과. 음, 어쨌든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앱소빙맨 리뷰를 해봤고요. 어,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또, 어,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 재밌는 영상 만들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